첫 번째 게임은 1초 듣고 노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미스터트롯2 3월 3일 특별 편성으로 탑10 스페셜 특별한 하루를 방송했습니다. 10명의 미스터트롯2 준결승 멤버는 특별한 공간에 모여 가벼운 차림으로 게임을 하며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정답을 맞췄다. 90점 이상 받아야 성공입니다.
평소와는 다른 모습들의 인간적인 모습에 더욱 끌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 유.
바로 진해성이 예능 프로인 이 특별 편성 프로그램에서 더욱 빛을 발하였는데요.
정확히 해서. 유 안 돼, 유 안 돼.
정말 개그력이 넘사벽이었습니다.
뒤에서 지금 새삥이 너무 헌삥 같아서 잠깐만요.
특히 한창 유행하기도 했던 새삥 챌린지를 하게 된 진해성은 붐이 새삥이 아닌 헌삥 같았다며 새삥 독무대를 주문했는데요.
진해성 버전의 새삥. 그냥 필대로 가면 돼.
힙한 새삥이 아닌 맹수의 몸부림 같은 무서운데 이상하게 귀여운 헌삥 무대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필대로 가세요. 필대로.
뿐만 아니라 지정 단어가 들어간 노래 릴레이로 부르기 게임에서는 당신이란 제시어를 듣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노래에 트로트 리듬이 절묘하게 스며들어 모두들 빵 터지는 모습입니다.
다음 단어. 당신.
정말 진해성의 개그력이 상상 초월이었는데요.
성공. 너무 진정성이 느껴져요.
보면서 진짜 재미있어 웃음나고 즐거워지게 하는 진해성입니다.
감수성이 풍부한 친구입니다.
당신은
진해성의 헌삥 댄스에 빠져보세요.
카메라 보고 약간 카리스마 있게. 그렇지.
무섭다.
Let's go! Hey! 나는 헌삥. 나는 헌삥. 간다, 간다. 예. 간다, 간다. 예. 새삥의 U 버전 헝삥이었습니다. 나는 헝삥. 맛있는 거 먹으면서 친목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첫 번째 게임은 1초 듣고 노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육식덩어리. 육식덩어리.
오, 야, 이쁘다. 정답을 맞췄다. 90점 이상 받아야 성공입니다.
진수성찬.
오, 6도 3.
조성구 꽃바람 여인.
알면 형한테 얘기해. 내가 얘기할게.
꽃바람 유인은 조금 저희 다시 한번 발음 잘.
조승구. 조승구.
문제 주세요. 다하이.
진성. 진성. 꽃바람 여인.
자, 유.
박구윤 뿐이고.
정확히 해서.
니고라는데 니고. 니고라는 말이 들렸는데.
유 안 돼, 유 안 돼. 다시 한번요.
조승구 꽃바람 여인.
유인
나 이거 알아. 안 사람. 나 이거 알아. 안 사람.
안 돼, 유인 안 돼요. 나오세요. 유인 안 돼. 자, 음악.
진지하게 갑니다. 진지하게 갑니다. 자, 먼저 차렷 국민 여러분께 인사.
이 나이 먹도록 고맙소 고맙소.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늘 사랑하오. 힘을 다해도
제일 고마운 분들이 바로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네. 세상이 등져도 못난 나를 만나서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등 뒤에 번지던 이런 사람이라서 눈물이 참 뜨거웠어. 미안하고 아픈 사랑 고맙소 고맙소.
점수 제발 제발 8 90 90
늘 사랑하오.
제발.
감사합니다.
주세요.
반칙이야.
3 육성.
뭔지 알아?
에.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랑.
1 2 3 check check 1. 점수 점수 성공. 성공입니다. 마지막 문제를 제공을 합니다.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6등!
6등.
<laughs> 6등이 뭐예요?
6등.
아! 아! 6! 아!
6등이에요, 6등이에요.
6등!
6등.
이미자, 여자 일생. 아, 그래, 동백 아가씨였는데. 어떡하냐? 우리 다 뺏기겠네.
승리! 허벅지 씨름을 시작합니다. 살짝만 오므릴게요.
박성호의 화이팅.
수야, 너 긴장했어?
살짝만 오므릴게요. 요 상태.
박지현 화이팅!
큰 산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백산맥이고 하나는 태백산맥인데, 오, 야, 근데, 오, 야야야, 만져봐봐, 성훈아. 이거 봐봐, 와. 골라요. 골라요. 다이어트 한 게 이 정도예요. 자, 중장비랑 대결한다 생각하면 돼요. 어떤 산으로 갑니까?
진해성 물살이야.
쿨하게 한마디 갑니다. 됐습니다. 자.
진해성 나와.
진해성 물살이야. 진해성.
진해성 나와. 물살.
힘이. 혜성아, 혜성아.
우리는 혜성이 형은 웃기죠?
힘 다 줬나? 힘 다 줬나?
3, 2, 1. 자, 중장비 앉아주시고.
민준이 형
와. 소녀 혜성. 소녀 혜성 가자!
진짜?
예.
축구선수 출신, 선수 출신입니다. 자. 어떤 운동 했었죠?
저는 유도했습니다.
아, 유도, 축구. 축구인들과 유도인들이 지금 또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존심 대결이고. 4, 3, 2, 1, 수네!
아, 중장비 뭐야, 중장비.
중장비.
이건 손대, 그냥.
무릎, 무릎. 하나, 둘, 셋. 육식도리! 천국! 제시어 단어를 말하면요, 릴레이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빠빠빠빠빠빠. 첫 번째 제시어.
뭐가 있을까?
어머니.
엄마가 섬그늘에.
오케이. 멜로디 있는 거 아니죠? 자, 그리고요. 다음 단어. 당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일편당신 민들레.
어? 이편 단심이지.
성공.
뭐지?
너무 진정성이 느껴져요. 감성이 풍부한 친구입니다. 성공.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진해성 씨 앞으로. 뒤에서 지금 새삥이 너무 헌삥 같아서 잠깐만요. 잠깐만.
기분이 째져.
진해성 버전의 새삥. 그냥 필대로 간대. 필대로 가세요. 필대로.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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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간다, 간다. 카메라 보고, 약간 카메라 보고, 약간 카리스마 있게. 그렇지.
무섭다.
Let's go. Hey. 나는 헌삥. 나는 헌삥. 간다, 간다. 예. 간다, 간다. 예. 새삥의 U 버전 헌삥이었습니다. 나는 헌삥.